사실 결혼 직전에 이제 오빠한테 아 긴가민가하는 게 있잖아요. 이 사람 정말 결혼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 여자들은 약간 그런 게 있는데
음.
예.
얘기는 안 했었어요. 했었는데 이제 결정적으로 오빠는 모르는 게 하나 있는데 엄마 아빠 허락하에 저희는 이제 먼저 합쳤거든요. 혼자 살다 보니까.
어.
음, 이거 집이 대구거든요.
어, 그래요?
결혼식 전에 한
그래서 저도 혼자 살고
어.
열흘, 아, 이 주 전에, 예.
음.
그래서 집에서 이렇게 정리를 하다가 딱 봤는데 어떤 상자가 있었어요.
어.
예.
거기에 딱 열었는데 어떤 노트 같은 게 있는 거예요.
아, 아, 어.
예.
홍록기 씨.
노트를 봤는데 네.
어.
근데 그 노트가 얘기해도 돼요? <clears throat>
아, 얘기해요.
아, 뭐, 얘, 얘기, 아, 괜찮아요.
아, 우리 되게 궁금해.
예, 예.
어.
이게 핵심이에요.
어, 이런 건 얘기해요.
그 노트가 그 여자친구랑 교환 얘기를 한 거였던 거예요.
괜찮아요. 예. 어, 그래.
여자친구가 오빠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이렇게 써놓고 오빠가 그래 어쩌고 저쩌고 답장을 해놓은 거예요.
홍록기 씨. 어. 어. 어, 어.
어머머머머머.
그걸 왜 보관하고 있었어?
근데 이걸, 우- 근데 이걸
아이.
근데 그게
웃으면서 얘기하잖아.
어.
왜냐면 아, 되게 오래된 건 거예요. 근데 한 사 년, 오 년 막 그 정도 된 거예요.
어.
넘었지. 한 칠, 팔 년
어,
어, 되게 오래된 내용인데 그게 아직까지 있다는 건 이 여자가
넘었지.
어.
정말 많이 좋아했던 거잖아요.
어.
어.
또 직업도 비슷해요.
아, 그래?
개그맨이요?
누구?
<laughs> 아니 모델이었어요, 그 모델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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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어.
아, 아린 씨하고 직업도 비슷하다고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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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어, 어.
계속해도 돼요?
어, 아, 괜찮아요.
<laughs> 근데
너무 재밌어.
아, 모델 뭐.
어.
어, 야, 최고다.
좀 땀나지?
어.
누구죠? 지금 활동하시는 분입니까?
아니요, 잘 모르겠어요.
아, 그거는 얘기, 어, 어.
근데 처음에 기분이 되게 안 좋았어요. 어, 이걸 아직까지 갖고 있네?
음.
맞아, 맞아.
이렇게 보고 있는데
예.
음.
한 일주일에서 이 주 정도 지났어요. 그리고 오빠한테 <clears throat> 이제 집 정리 좀 해야죠, 오빠.
음.
저 동안에 이렇게 박스 있던데 그런 것도 정리할까요, 우리? 이랬어요.
어, 어.
아, 또, 또 뭐 나왔어?
<laughs> 기억나는구나.
어, 어.
아, 그 말이 기억나.
어.
그, 다 보고 한 거예요, 그럼.
어.
어.
그래서 오빠한테 갔더니 나중에 하자는 거여서 아니야 오빠 지금 하자 우리 이랬어요.
어.
그래서 오빠가 들어가길래 그거 뺄까봐 쫓아 들어갔어요.
하하.
어.
쫓아 들어가서 앞에 딱 서 있었어. 그리고 상자 꺼내서 딱 열었는데 없는 거예요, 이게.
어?
미리 치웠나?
그러니까 정리를 한 거지 자기가.
에헤이.
근데 그걸 보고 아 이건 진짜구나. 정말 소중한 추억인데 칠, 팔 년이
어.
어.
지날 동안에 냅뒀다는 거는 이 여자에 대한 추억도 있지만 이 여자 정말 좋아했다는 거잖아요.
음.
근데
음.
어.
이거를 이 주 만에 없어졌다는 건 확신을 가지고 나랑 결혼하겠다 이 마음을 가지고 이걸 버렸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감동을 했어요.
음.
저는.
아, 그래요.
없앴어요? 다른 데 치웠어요?
버, 아, 버렸다고 표현하고 싶진 않아요.
어.
그러니까, 이건 뭐, 그, 여자와의
아, 없앴.
그러니까 버렸다 하지 말고 없앴다고 합시다.
추, 어, 없앴어요.
이 사람도 참 이상해.
제거.
그냥 없앴다고 하면 되지. 뭐 또, 뭐 그렇게 얘기를 해.
<laughs> 아니, 로맨틱 가이야.
아, 나 진짜. 어.
왜냐면, 그러니까 그 여자가 보고 싶고, 그 여자를 너무 사랑해서 못 잊는 게 아니라, 내가 그 어릴 때, 그, 내가, 내 나름대로의 경험이잖아요.
예전의 추억이 소중하니까. 어. 그렇죠, 그렇죠. 예. 음. 네네.
내 인생에 있어서.
내 경험의 일부니까.
어,
예.
그게 있었다는 것 자체가 되게 좋았던 게, 아, 이 사람은 정말 사랑을, 사랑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구나.
음, 음, 음.
누구와의 만남을 헛된 만남이 없다는 거예요.
아, 홍록기 씨, 그러면 김아린 씨가 예전에 남자친구랑 나눴던 교환일기 이런 걸 발견하셔도 똑같이, 똑같이 인정해 주실 수 있어요?
음.
전 안 봐요.
어.
음.
전 못된 게 있어서 그걸 자꾸 기억을 해요.
음.
그렇게 하지 않기 위해서.
연관시킨 거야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건 과거인데 내가 뭐라고 얘기를 해요.
그, 어.
전 한 번도 아린이한테 옛날 남자친구에 대한 거나 과거 물어본 적 한 번도 없어요.
어. 어. 서로 몰라요?
아, 아니 물어본 적이 없다니까 내가.
왜냐면 이 과거라는 게 있잖아요.
어.
이쪽에서 백 꺼내면 이쪽도 백을 꺼내요.
어.
꺼내면 자기만 손해거든.
아니 저는 저는 손해볼
솔직한 얘기로.
너무 내놓을 게 많잖아.
그럼 엄청 많어.
그게 아니라 모르시는 게
대방출이야, 대방출.
그럼 뭘 몰라요.
있는데 제 과거를 아린 씨가 다 알아요.
어.
저는 클럽 나이트를 잘 안 다녀요.
어.
아, 그래요?
진짜, 예,
어.
안 다녀요. 예.
몸치기도 해서 춤을 잘 못 추거든요. 그래서
어.
어.
클럽이나 나이트를 거의 안 다니는 편인데, 언, 이제 친한 언니들이 얘기해 줄 땐 꼭 그래. 아, 록기 오빠랑 결혼해요. 그래서 어, 나이트에서 봤는데 너랑 결혼하는구나. 이렇게 얘기를 되게 많이 해요. 그래서.